조선시대 서울의 가난한 선비 허생은 목적골, 지금의 남산 자락에 살고 있었어. 그의 집은 비바람도 제대로 막지 못하는 낡은 초가집이었지. 허생은 책만 읽고 그의 아내는 남의 바느질을 해서 겨우 먹고 살았어.
여보, 당신은 평생 과거 시험도 안 볼 거면서 책 읽어서 뭐 해요?
아직 책을 다 못 읽었소.
그럼 기술이라도 배우시든가요?
기술은 원래 배우지 않았으니 어찌하오?
그럼 장사라도 해봐요.
장사는 밑천이 없으니 어찌하오?
아이고, 답답해. 당신은 밤낮 책만 읽더니 어찌하오 라는 말만 배웠어요. 기술도 없고 장사도 못하면 도둑질이라도 못해요.
아, 내가 원래 십 년 동안 책 읽기로 했는데 벌써 칠 년이나 지났네.
네. 허생은 갑자기 책을 덮고 집을 나섰어. 서울에서 아는 사람도 별로 없던 허생은 바로 종로로 향했지.
저기요, 혹시 서울에서 제일 돈 많은 사람이 누구요?
균, 좀 부자를 찾아가 보시오.
허생은 변부자의 집으로 가서 정중하게 인사했어.
제가 형편이 어려워서 그러는데 혹시 일억 원만 빌려주실 수 있습니까?
그러시오.
변부자는 바로 일억 원을 내줬어. 허생은 감사 인사도 없이 휙 나가버렸지. 변부자 집 사람들은 어리둥절했어.
저 사람 거지 아니에요? 옷도 완전 낡았고 갓도 엉망이고 코에서는 콧물까지 흐르던데.
아니, 어떻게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 일억이나 그냥 빌려줘요? 그것도 이름도 안 묻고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너희는 모른다. 원래 돈 빌리러 오는 사람들은 자기 자랑 엄청 하고 비굴한 표정을 짓거든. 근데 저 사람은 옷은 거지 같아도 말하는 게 간단명료하고 눈빛이 오만해. 돈이 없어도 자존감이 높은 사람인 거지. 저 사람이 하려는 일이 분명 큰 일일 거야. 그리고 어차피 일억 빌려주는 김에 이름은 알아서 뭐 하겠냐.
허생은 일억을 받자마자 곧장 안성으로 갔어. 안성은 경기도와 충청도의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고 삼남 지방으로 가는 길목이었거든. 거기서 대추, 밤, 배, 석류, 귤, 유자 같은 과일을 싹쓸이했는데 시세의 두 배 가격으로 사들인 거야. 허생이 과일을 싹쓸이하는 바람에 온 나라가 잔치나 제사를 제대로 못 지낼 정도가 되었어. 얼마 후 허생에게 두 배 가격으로 과일을 팔았던 상인들은 이제 열 배의 가격을 주고 다시 사가야 했지.
요즘의 꼬리역으로 온 나라 과일 값을 좌지우지하다니 우리나라 경제 수준이 정말 한심하구나.
그리고 제주도의 말총을 모조리 사들였지.
두고 봐라. 몇 년 안에 온 나라 사람들이 머리를 못 묶을 거다.
허생의 말대로 얼마 지나지 않아 망건값이 열 배나 폭등했어.
혹시 바다 건너에 사람이 살만한 빈섬 같은 건 없어?
있었죠? 예전에 풍랑을 만나 서쪽으로 사흘 동안이나 떠내려갔는데 어떤 빈섬에 도착했었어. 아마 사문과 장기 사이쯤 될 거요.
가난한 선비 허생은 아내의 구박에 못 이겨 변 부자에게 돈을 빌려 과일과 말총을 매점 매석하여 큰 돈을 벌고 나라 경제의 허술함을 깨닫는다. 허생은 돈을 벌자 자기가 꿈꿔왔던 이상적인 섬을 찾아 나섰다. 자, 그 섬은 정말 그림 같았어. 마치 자연 다큐멘터리 촬영지 같았지. 꽃과 나무들이 완전 정글처럼 우거져 있고 과일들은 알아서 척척 익어 떨어지고 동물들은 사람 봐도 도망도 안 가. 물고기들도 쟤 또 왔네 하는 눈빛으로 쳐다보는 그런 곳이었지.
이야, 여기가 진짜 내가 찾던 무릉도원이네.
허생은 사공에게 넌지시 늘었어.
혹시 나랑 같이 여기서 눌러 살 생각 없나? 같이 떵떵거리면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데?
좋습니다요. 어련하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허생은 바람을 타고 동남쪽으로 향해서 꿈에 그리던 섬에 도착했어. 그런데 막상 섬에 도착해서 높은 곳에 올라 사방을 둘러보더니 갑자기 실망한 표정을 지었어.
아, 생각보다 섬이 너무 작잖아. 이거 뭐 벤처 기업 하나 차리기도 좋겠는데. 땅은 비옥하고 물도 좋아서 그냥저냥 부자는 될 수 있겠지만 내 스케일은 안 맞아.
아니, 뜬금없이 웬 사업 타령이십니까? 게다가 여기 사람도 한 명 없는데 대체 누구랑 같이 산다는 말씀이세요?
사람이야. 덕이 있으면 알아서 모이는 법이지. 덕이 없을까봐 걱정해야지. 사람이 없는 건 걱정할 일이 아니라네.
그때 변산에는 수천 명의 도둑대들이 들끓고 있었어. 조정에서 군대를 보내서 아무리 잡아도 잡히지 않는 데다가 도둑들도 워낙 험악한 분위기 때문에 밖으로 함부로 나가지 못해서 다들 굶어 죽기 직전이었지. 허생은 도둑들의 아지트를 직접 찾아가서 두목을 만났어.
잠깐 질문 하나만 합시다. <laughs> 당신네들 천명에서 훔쳐온 돈 천냥을 똑같이 나누면 한 사람당 얼마씩 돌아가?
아니, 그걸 질문이라고? 당연히 한 냥씩이지.
그럼 혹시 다들 결혼은 했어?
당연히 안 했지.
논밭은 있고?
도둑들이 어이없다는 듯이 콧방귀를 뀌었어.
아, 땅 있고 마누라 있으면 우리가 왜 도둑질하겠어? 당연히 없으니까 이러고 있지.
아니, 잠깐만. 땅도 없고 마누라도 없으면 왜 아내를 얻고 집을 짓고 소를 사서 밭을 갈 생각은 안 하는 거요?
그렇게 살면 도둑놈 소리도 안 듣고 마누라랑 알콩달콩 재미나게 살면서 경찰에 잡힐 걱정 없이 편하게 먹고 살 수 있을 텐데.
몰라서 안 하는 줄 아시오? 돈이 없어서 못하는 거 아니겠소?
아니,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왜 돈 걱정을 해? 돈은 내가 얼마든지 마련해 줄 수 있는데 내일 바닷가로 나와봐. 깃발 펄럭이는 배들이 전부 돈 실은 배니까.
허생이 호탕하게 말하고 내려하자 도둑들은 전부 비웃었어.
저 양반, 저 나온 맛이 같구만. 헛소리 장렬이네. 쯧쯧.
네, 다음 날 도둑들이 설마 하는 마음에 바닷가에 나가봤어. 그런데 웬걸 허생이 돈을 가득 실은 배를 이끌고 나타난 거야. 그것도 무려 삼십만 냥이나. 요즘 돈으로 환산하면 한 삼십억은 될 거야, 아마. 억소리 나는 돈다발을 본 도둑들은 기겁해서 허생 앞에 줄지어 엎드렸지.
장군, 점든, 아니 도련님, 아니 형님. 저희 이제부터 형님 말씀만 따르겠습니다.
좋아, 그럼 힘 좀 써봐. 있는 힘껏 짊어지고 가.
수십 개 돈을 짊어지려고 안간 힘을 썼지만 고작 백냥, 요즘 돈으로 백만 원 정도밖에 못 들었어.
겨우 백냥도 못 들면서 무슨 도둑질을 하겠다는 거요. 이제 너희들은 양민으로 돌아가고 싶어도 도둑놈 명부에 이름이 올라서 받아주는 데도 없을 거야. 자, 그럼 이렇게 합시다. 여기서 잠깐 기다려. 한 사람당 백냥씩 가져가서 마누라 하나, 소 한 마리씩 데리고 와.
허생의 말에 도둑들은 좋다고 흩어져서 돈을 가지고 자기 짝을 찾아 떠났어. 허생은 혼자 남아서 이천 명의 일 년 동안 먹을 식량을 준비하면서 도둑들을 기다렸지. 그리고 놀랍게도 도둑들은 약속을 어기지 않고 전부 돌아왔어. 허생은 그들을 배에 태워서 자기가 봐둔 빈섬으로 데려갔어. 그렇게 나라 안에 골칫거리였던 도둑들을 싹쓸이해가니 나라님도 완전 thank you였지. 나무를 베어서 집을 짓고 대나무로 울타리를 만들었어. 섬 땅이 워낙 비옥해서 곡식도 엄청 잘 자랐지. 농사를 한 번만 지어도 삼 년은 거뜬히 먹고 살 수 있을 정도였어. 그렇게 삼 년 동안 식량을 비축해두고 남은 곡식은 전부 배에 실어서 장기도라는 곳에 가서 팔았어. 장기도는 일본의 속주였는데 흉년이 심하게 들어서 사람들이 굶어 죽기 직전이었거든. 허생은 곡식을 팔아서 은 백만 냥, 지금 돈으로 따지면 한 백억 정도를 벌었어.
응. 아니, 이 정도면 내 작은 실험은 끝난 셈인가?
유폰섬에 있는 남자와 여자 이천 명을 모아놓고 말했어.
내가 처음 너희들을 데리고 이 섬에 들어올 때 돈 좀 벌게 해준 다음에 우리만의 글자를 만들고 옷도 새로 만들려고 했었다. 그런데 땅도 좁고 내 덕도 부족한 것 같으니 나는 이제 여기를 떠나야겠다.
허생은 돈으로 도둑들을 모아 무인도에서 이상적인 공동체를 건설하려 했지만 스케일이 작다고 판단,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 위해 섬을 떠나기로 결심한다. 네, 허생은 섬에 남는 사람들에게 마지막 당부를 전한다.
애들아, 늑대 새끼 낳으면 밥 숟가락 오른손에 쥐어주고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해라.
그리고 미련 없이 다른 배들은 전부 불태워 버리며 외친다.
안 가면 오는 것도 없는 거다.
The 허생은 오십만 양, 지금 돈으로 따지면 약 오십억 원을 바다에 던져버린다.
바라 매워지면 죽는 놈 있겠지. 백만 냥도 이 좁은 나라에서 감당 못하는데 요 조그만 섬에서 뭘 하겠냐?
너 섬에 있는 사람들 중 글 좀 안다는 사람들을 골라 배에 태우며
아이 섬의 씨를 말려야 한다.
너 허생은 다시 조선 팔도를 돌아다니며 가난하고 의지할 곳 없는 사람들을 도왔다. 그렇게 쓰고도 십만 양, 약 십억 원이 남았다.
아이 돈은 변 부자 영감탱이한테 갚아야지.
허생은 변씨를 찾아가 물었다.
나 알아보겠소?
어허, 낯빛이 하나도 안 좋아졌구먼. 혹시 일만 냥 천만 원 날려먹었어?
돈으로 얼굴에 꿀 바르는 건 당신네들이나 하는 거고 천만 원이 내 도를 살찌우겠소?
그러면서 십만 양, 이억 원을 턱 내놓았다.
내가 배고픔을 못 참고 공부 때려쳤으니 천만 원 빌린 게 부끄럽구려.
아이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인씨는 벌떡 일어나 절하며 돈을 안 받으려 했고 이자라도 쳐서 받겠다고 했다.
나를 장사치로 보는 거요?
또 허생은 버럭 화를 내며 가버렸다. 변씨는 몰래 허생의 뒤를 밟았다. 허생이 남산 밑 초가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근처 우물가에서 빨래하는 할머니에게 물었다.
저 초가집은 누구 댁인가요?
허, 생원 백이지요. 가난한 양반인데 글 공부만 좋아하더니 갑자기 집 나가서 오 년째 소식이 없어요. 부인이 제사까지 지낸다 하더라고.
변씨는 그제야 허생의 성을 알고 탄식하며 돌아갔다. 다음 날 변씨는 받은 돈을 모두 들고 허생의 집으로 찾아갔지만 허생은 돈을 받지 않았다.
내가 돈 욕심이 있었다면 백억 버리고 십억 받았겠소? 이제부터 당신 도움으로 살 거야.
가끔 쌀이나 옷이나 떨어지지 않게 챙겨주면 평생 족하오. 돈 때문에 골치 아플 필요 뭐 있어.
네, 변 씨는 여러 번 설득했지만 허생은 요지부동이었다. 결국 변 씨는 허생의 집에 쌀이나 옷이 떨어질 때쯤 되면 알아서 챙겨줬다. 너무 많이 가져오면 싫어하며 말했다.
나한테 재앙을 맡기면 어찌려고 그러시오?
술이라도 들고 찾아오면 아주 반색하며 함께 술잔을 기울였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 두 사람의 우정은 더욱 깊어졌다. 어느 날 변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오 년 만에 네, 어떻게 일억이나 되는 돈을 벌었소?
아, 이어? 한들어. 쓰리라 이릅지만 작은 단위로 굴리면 실패해도 다른 아홉 개에서 이득을 볼 수 있으니 소규모 장사치들이 하는 방식이지. 그걸 쪼개서 백냥, 백만 원씩 열 개로 만들면 열 가지 물건을 살 수 있지. 작은 단위로 굴리면 실패해도 다른 아홉 개에서 이득을 볼 수 있으니 소규모 장사치들이 하는 방안을.
처음부터 내가 돈 빌려줄 줄 알고 찾아온 거요?
글쎄 올시다.
허생은 변 씨에게 자신이 돈을 벌 수 있었던 이유를 설명하며 그의 도움에 감사를 표했다.
내가 꼭 당신한테만 돈을 빌릴 수 있었던 건 아니야. 만약 누가 일억 원 정도 가지고 있었다면 누구든 나한테 빌려줬을 거야. 내 능력으로 백억 원도 빌릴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운은 하늘에 달린 거니까. 내 말을 믿고 돈을 빌려준 당신은 복받은 사람이야. 분명히 더 큰 부자가 될 텐데 하늘이 그냥 두겠어?
그러자 변 씨가 화제를 돌렸다.
요즘 사대부들이 남한산성에서 당한 오랑캐의 치욕을 갚으려고 난리던데 지금이야말로 허생님께서 팔 걷어붙이고 나서실 때 아닙니까? 그런 재주를 가지고 왜 이렇게 숨어 지내시려고 하세요?
아이, 세상에 묻혀 사는 사람이 어디 한둘이겠어? 조성기 같은 분은 외국에 사신으로 보낼 만한 인재였는데 그냥 평범하게 늙어 죽었지. 유영환 그분은 군량미 조달할 능력도 있었지만 그냥 바닷가에서 뒹굴고 있잖아. 지금 윗사람들은 뻔해. 나는 돈 버는 재주는 있지만 번 돈으로 임금님 머리라도 살 수 있었는데 쓸데가 없어서.
변 씨는 한숨을 쉬며 돌아갔다. 변 씨는 당시 실세였던 이완 대감과 친분이 있었다. 이완이 변 씨에게 혹시 숨겨진 인재가 있는지 물었다.
변씨, 혹시 평민이나 천민 중에 쓸만한 사람이 없을까?
변 씨는 허생의 이야기를 꺼냈다.
정말인가? 희한하네. 그 사람 이름이 뭐라고?
저도 그분과 삼 년이나 같이 지냈지만 아직 이름도 모릅니다.
그거 참 이상한 사람이구먼. 자네? 나랑 같이 가보세.
밤에 이완은 수행원도 없이 변 씨와 함께 허생을 찾아갔다. 변 씨는 이완을 문 앞에 세워두고 먼저 들어가 허생에게 이완이 찾아온 이유를 설명했다. 하지만 허생은 들은 척도 안 하고 술병부터 찾았다.
거기 술병이나 어서 줘봐.
허생은 술을 마시기 시작했다. 변 씨는 이완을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는 것 같아 안절부절 못했지만 허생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 한밤중이 되어서야 허생은 이완을 불렀다. 이완이 방에 들어와도 허생은 일어나지도 않았다. 이완이 나라에서 인재를 찾는다는 뜻을 전하자 허생은 손을 저으며 말을 끊었다.
밤은 짧은데 말이 너무 길어. 듣기 지루해. 지금 무슨 벼슬을 하고 있나? 대장입니다. 음, 음. 그럼 꽤나 나라의 신임을 받고 있겠군. 내가 제갈량 같은 인물을 추천할 텐데 임금에게 말해서 삼고초려를 하게 할 수 있겠나?
이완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어렵습니다. 음, 다른 방법은 없으십니까? 나는 제이의 방법 같은 건 모른다.
네? 허생은 고개를 돌렸지만 이완의 간청에 못 이겨 다시 입을 열었다.
명나라 군인들이 조선의 은혜를 입었다고 해서 그 후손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망명해 왔는데 지금은 갈 곳 없이 떠돌고 있지. 조정에 요청해서 왕족의 딸들을 모두 그들에게 시집 보내고 권세가들의 집을 빼앗아 나눠줄 수 있겠나?
이완은 또 머리를 숙이고 생각하더니 말했다.
그것도 어렵습니다. 이것도 어렵고 저것도 어렵다면 도대체 뭘 할 수 있다는 건가? 가장 쉬운 일이 있는데 그걸 할 수 있겠나? 말씀해 주십시오, 아니에. 모릇 천하의 큰 뜻을 펼치려면 먼저 천하의 영웅호걸들과 손을 잡아야 하고 다른 나라를 치려면 첩자를 보내야 하는 법이지. 지금 청나라가 갑자기 천하를 차지해서 한족들과는 친해지지 못하고 있는데 조선은 다른 나라보다 먼저 청나라를 섬겼으니 청나라도 우리를 가장 믿을 게 아닌가?
허생은 이완 개감에게 마지막으로 진짜 중요한 외교 전략 세 가지를 제시하기 시작했어.
첫째, 청나라에 유학생 보내서 고위 공무원 되는 길을 열어달라고 뒤를 쳐봐. 그리고 보부상들 국경 넘나드는 거 막지 말고.
쟤네도 우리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둘째, 우리나라 젊은이들 중에서 제일 똑똑한 애들 뽑아서 머리 빡빡 밀고 만주족 스타일 옷 입혀. 애들을 과거 시험 보게 해서 벼슬길 열어주고 또 다른 애들은 상인으로 위장시켜서 중국 각지에 쫙 풀어넣어. 첩보 활동도 하고 현지 호걸들이랑 손도 잡고. 셋째, 명나라 황족 후손을 못 찾으면 그냥 천하 영웅들 모아놓고 누가 왕 하면 좋을까? 투표라도 해. 잘 되면 우리가 킹메이커 되는 거고 안 돼도 최소한 무시는 안 당할 거 아니야.
이완 대감은 듣다 보니 뭔가 좀 쎄했던 거지.
아니, 벼슬아치들이 다들 고 principles, principle 따지고 예법 지키는데 누가 머리 깎고 오랑캐 옷을 입겠소? 그놈의 고 principles principle가 뭔데? 오랑캐 땅에서 태어난 주제에 뭘 잘났다고 폼을 잡아? 흰 옷은 상갓집 옷이고 머리 묶어서 송곳처럼 만드는 건 오... 오랑캐 풍습인데 대체 뭘 보고 예법이래? 번옥이는 복수하려고 머리도 잘랐고 무령왕은 나라 부강하게 하려고 오랑캐 옷 입는 거 안 부끄러워했어. 명나라 복수한다면서 머리카락 아까워하고 말 타고 칼 휘두를 판에 좁은 소매 고집하는 게 무슨 놈의 예법이야. 내가 유시운도 쇼 세 개나 줬는데 응, 하나도 못하겠다니. 무슨 수로 나라를 지킨다는 거야? 칼로 네 목을 쳐야 정신 차리겠어?
다음날 다시 찾아가서 또 입안에 찌를 듯이 덤벼들었고 이완은 혼비백산해서 길문으로 줄행랑을 쳤어. 다음날 다시 찾아가 보니 허생은 이미 사라지고 집은 텅 비어 있었다는 이야기.